자, 오늘은 이 붕대 감는 방법, 붕대 보관법 뭐 이런 거 뭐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고. 여기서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막 찍찍이가 떨어지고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느냐. 요것도 거의 이게 버리면 안 되는데 아까운데 다 쓰는 건데, 이거 옛날에 이거 다 없었어요. 자꾸 뭐 무시한 것 같은 옛날 사람 같은 이런 거 다 없었어. 옛날에는 그냥 쓰는 거 이거 다 잘라버려요. 이거 없어도 돼. 찍찍이가 달아졌다 그러면 잘라버려. 찍찍이가 다 버리고, 고리도 뭐 떨어지고 그러면 이 고리도 잘라버려도 돼. 고리도 없어도 됩니다. 고리도 과감히 잘라버리고. 그렇지. 많은 분들이 뭐 여쭤보시는데 붕대 이렇게 해놓고 붕대 감는 거는 이렇게 해서 링줄에다, 여러분 링줄이 좋아요. 타이트하게 다 똘똘똘 말아주세요. 싹 말아서 타이트하게 쫙. 한참 옛날에 운동할 때 이거 뭐 한 10초면 싹 감았는데 좀 느리네. <laughs> 해질 때까지. 붕대 이거 버리면 안 돼요. 이것도 지금 제가 버리는 거, 누가 버리는 거. 근데 이 붕대를 하나 사면은 영구히 쓰는 거거든요. 한 두 개 정도 사가지고 교대로 해가지고 다 쓰는 것이에요. 옛날에는 다 찍찍이 이거 없고 그냥 붕대 이거보다 더 훨씬 고왔죠. 뭐 고운 붕대, 이 고와야 이 손이 보호가 더 잘 되니까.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타이트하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딱 말아서 좋잖아요. 빨아서. 그리고 요새는 뭐 장갑처럼 끼우는 저 뭐냐 붕대 같은 것도 나왔더라고요. 근데 요게 좋아요. 이게 손 이 뼈 같은 데를 마디마디 이렇게 딱 보호하는 그런 무시 작용을 하거든요. 그러나 막 사람 머리가 엄청 단단해 가지고 막 스파링 하고 그러면 손뼈 금방 부러져요. 다 나가버려요. 다 부러지고 튀어나오고 막 그래. 그리고 보시면 이게 좋아요. 이게 좋게 자주 빨아서 일단 이거를 한 두 번 정도, 두 번, 세 번 정도 말아서, 한 두 번, 세 번 정도 말으면은 몇 겹이 되겠죠. 까불이니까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, 정말 찍찍이 없어도 돼. 고리도 없어도 되고, 정권을 정확하게 딱 해가지고 주먹 딱 쥐었다 폈다. 어? 타이트하게. 이리 와서 팔목도 한 두 번 해주죠. 쥐었다 폈다. 또 이리 와서 딱 하고. 응? 여기 헷갈리는 게 이리 지금 이리 들어갔다가 이게 나오죠. 그래서 여기 쫙 피는 게 좋아요. 쫙 펴주는 게 좋아. 들어갔다가 이게 나오고.
이야. 그렇죠. 막판에 이제 여기가 찍찍 없으니 여기서 딱 감아주는 거예요, 집에서. 아, 안녕하십니까. 딱 좋잖아요. 타이트하게. 예, 아주 그냥, 어우, 이게 딱 힘이 들어가야 돼. 이것만 감아도 힘이 들어가면서 그냥 운동하고 싶네요. 그냥 한번 하고 싶네요. 아, 이렇게 돼야 돼. 타이트 흘렁흘렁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. 여기 찍찍이 뭐 고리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빨아서 쓰면 되고. 지금 시간이 좀 머시기하니까 아니면 여기서 바로 팔목 넘어가서 잡아줬다가 바로 팔목 넘어가서 팔목 한 두세 번 감아주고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갔다가 여기도 한 정권을 요렇게 한 두세 번 또 감아주고 주먹 딱 졌다 폈다. 응? 이런 식으로 팔목이든 정권이든 먼저 감고, 중요한 거는 이리 와서 이리 들어가는 거죠. 들어가서 또 이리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이리 들어가고. 감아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감아서 하면 더 잘 돼. 이리라고. 엄지도 이렇게 한 번씩 해준다고. 좀 피가 좀 남으면은 나중에 요령이 생겨요. 많이 하다 보면 요령이 막 생겨. 엄지 같은 데도 손, 이 엄지뼈도 나가거든요. 이런 식으로 딱 한번 보호해줬다가 다양한 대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막 집어해도 돼. 아무 문제 없어. 이런 식으로 딱 집어넣으면 타이트하게 하면은 뭐 문제가 없어요. 그냥 응? 좋아요. 될 수 있으면 좀 더 펴줘도 되고 펴지게 하는 게 제일 좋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매일 빨아야 돼요. 매일 빨고 한 2개 정도 있으면 빨아서 하면 되고, 빨아서 쓰면 되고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감아서, 이거 없으면 이거 잘도 하고 이렇게 감아서 보관하는 거예요. 집에다 보관해야죠. 집에서 빨면은 금방 마르니. 운동 안 나올 때도 이게 있어요. 그러면 혹시 이제 또 뭐 운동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과음했다, 머리가 두통이 있다, 이거 좋아요. 그냥 감아주는 거예요. 이거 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. 진짜로. 머리 두통이 있을 때 이렇게 감싸주면은 좋다는 거예요. 이거 아주 좋아요. 그럼 두통이 없어져. 아, 진짜로, 실제로.
이거 두통이 없어져요, 방금. 뭔 생각이 드냐? 복싱 붕대기 때문에. 아이고, 괜히 아무 씨알데기 없는 술 먹지 말고 운동 체육관 가서 운동이나 할 걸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붕대 때문에. 붕대 아주 여러 가지로 잘 쓰인다라는 거. 아, 좋아요. 이게 진짜로 좋은 거예요. 이게. 두통 있을 때 깍깍 매주는 거예요. 좋아요. 일단은 뭐 체육관 운동하실 때 손보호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